할렐루야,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를 낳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을 사랑하는 주일이에요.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께 겸손한 마음으로 인제 2022년 5월 8일 어버이 주일 어린이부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가사를 보면서 나의 마음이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름다운 나무와 꽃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리고 건강을 지켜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일주일이 동안 하나님께 잘못한 것들이 있으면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신앙과 사랑으로 양육하고 자녀들은 부모님께 공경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다시 학교로 돌아갔습니다. 친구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부어주시고 우리 친구들 입술을 통해 복음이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사명으로 전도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성경책을 볼 시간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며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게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이 시간은 두근두근 행복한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때 우리 친구들 두 귀를 쫑긋 세면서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이곳은 모든 게 뒤죽박죽 제멋대로예요. 빵빵! 으아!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모든 자동차가 차선을 안 지키고 빨간불에도 멈추지 않았어요. 모두 제멋대로 움직이는 바람에 도로가 엉망이 되었어요. 거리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차도와 인도를 가리지 않고 발길이 닿는 대로 걸었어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약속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 사람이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약속이 필요해요. 학교 주변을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정하고 그곳을 지나는 차들이 속도를 줄이는 것처럼 말이에요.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약속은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하고 반드시 지켜야 한답니다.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꼭 지켜야 하는 약속을 알려주셨어요. 과연 어떤 말씀일까요? 말씀을 함께 들어볼까요? 이스라엘의 백성이 광야를 뚜벅뚜벅 걷고 있어요. 애굽 땅을 나와서 광야를 걸은 지 세 달이나 지났어요. 여러분, 우리를 인도하는 구름 기둥이 멈췄으니 여기에 장막을 칩시다. 모세의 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걸음을 멈추었어요. 뚝딱뚝딱 그들은 시내 광야에 장막을 쳤어요.
그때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러 시내산으로 갔어요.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너희는 내가 애굽 사람에게 한 일을 보았고 내가 어떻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나오게 했는지 보았다. 모든 세계가 다 내 것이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나와의 약속을 잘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나의 특별한 소유, 곧 내 것이 될 것이다. 너희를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민족이 되게 하겠다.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꼭 전하여라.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들은 후 결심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다 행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셋째 날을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셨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 이틀 동안 옷을 빨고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준비했지요. 마침내 셋째 날 아침이 되었어요. 우르캉캉 청중 소리가 크게 울리고 번개가 치고 짙은 구름이 산을 뒤덮었어요. 귀가 터질 것처럼 큰 나팔 소리도 울려 퍼졌지요. 모든 사람이 두려워서 벌벌 떨었어요. 모세는 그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산 가까이에 모이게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만 산으로 올라오게 하셨지요. 다른 사람들은 산 밑에서 모세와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백성이 꼭 지켜야 할 약속 10가지를 모세에게 알려주셨어요. 바로 10계명이에요. 첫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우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겨야 해요. 두 번째 계명은 우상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세요. 이 세상에 어떤 것이든지 본떠 만들거나 절해서는 안 돼요. 세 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망령이란 함부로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서는 안 돼요. 농담하거나 다른 사람을 저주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해서도 안 돼요. 네 번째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 번째 날에 쉬셨어요. 사람들에게도 일곱 번째 날은 하나님의 날이니 쉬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날을 다른 날과 구별해 거룩하게 보내야 해요. 다섯 번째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공경이란 누군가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는 모습을 기뻐하세요. 여섯 번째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죽이지 말라고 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누군가를 마음으로 미워해서도 안 돼요. 일곱 번째 계명은 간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사람 외에 다른 사람을 사랑해서는 안 돼요. 여덟 번째 계명은 도둑질하지 말라. 남의 것을 훔쳐서는 안 돼요. 아홉 번째 계명은 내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웃에게 거짓말해서는 안 돼요. 열 번째 계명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우리는 이웃의 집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것을 마음에 두거나 부러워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백성뿐 아니라 우리도 특별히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켜야 해요. 십계명은 10가지나 되어서 지킬 것이 많이 보여요. 하지만 자세히 보면 두 가지만 지키면 돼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이에요. 첫 계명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알려주고 있어요. 1에서 4계명이 바로 그것이지요. 이 세상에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만 섬기면 하나님께만 예배해야 해요. 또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께서 쉼을 주신 날에는 다른 날과는 달리 구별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거룩하게 지내야 해요. 둘째 십계명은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주고 있어요. 5에서 10계명에는 부모님을 공경하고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말하지 말고 남의 물건을 탐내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렇게 사랑이 가득 담긴 약속을 잘 지킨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더 이상 뒤죽박죽 나라가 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곳에서 사랑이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답니다.
사랑하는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하나님과의 약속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어린이로 자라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처럼 십계명에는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못 지킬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성령님께서 십계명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헌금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우리 엄마 탐스러운 포도나무 샘솟는 기쁨으로 간증하고 우리 아빠 든든한 기둥으로 하나님 말씀을 새겨주시네. 둘러앉은 예배의 자리에서 즐거운 우리 가정, 둘러앉은 이 자리에 주님이 함께 계시네. 어린 감람나무처럼 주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우리들은 기쁨의 가족 주의 열매들. 우리 엄마 탐스러운 포도나무 샘솟는 기쁨으로 간증하고 우리 아빠 든든한 기둥으로 하나님 말씀을 새겨주시네. 둘러앉은 예배의 자리에서 즐거운 우리 가정, 둘러앉은 이 자리에 주님이 함께 계시네. 어린 감람나무처럼 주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우리들은 기쁨의 가족, 주의 열매들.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따뜻한 봄에 하나님 성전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께 헌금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헌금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넓혀가는 데 사용하시고 세계 열방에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부모님을 항상 공경하고 부모님의 신앙을 따라 믿음을 키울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가 점점 줄어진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코로나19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찾아가셔서 만져주시고 새로운 바이러스가 찾아오지 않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5월에는 학교에서 학원에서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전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함으로 2022년 5월 8일 어린이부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사랑의 법인 십계명을 지키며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심으로 우리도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사랑의 법을 실천하며 살아가기에 결단하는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들과 선생님들과 가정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사랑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사랑이 흘러가리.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